우리 호중님의 무대, 흔들림 없는 라이브와 화려한 무대 장악력 기억나시죠? 강렬한 비트와 함께 화려하게 쏟아지는 조명, 무대 위에서 역동적인 안무도 소화하고 노래도 하면서요, 한치의 흔들림 없는 완벽한 라이브를 선보이시죠? 가수님의 실물을 마주하니 그동안 얼마나 피나는 연습과 노력을 해왔을지 짐작이 갑니다. 가슴 한편으로 뭉클하기도 하고요. 이런 모습 2026년에는 볼 수 있겠죠? 하루빨리 우리 호중님을 보고 싶습니다. 무대 구석구석을 누비며 팬들과 눈을 마주치고 손을 흔들어주는 가수 김호중님. 정말 열정적인 현장의 분위기는요, 용광로처럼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땀방울이 보석처럼 빛나는 와중에도 미소를 잃지 않고 관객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가수님의 독보적인 카리스마, 기억이 많이 많이 납니다. 왜 가수님이요? 우리 호중님이 이 시대 최고의 스타인지 온몸으로 증명해주는 콘서트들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2026년도도요, 우리 아리스는 호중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